세상에 할 말 많은 십만 이천 래퍼들과 지식인이 만나는 콜라보 강연 쇼 배워서 남주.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좀 글로벌한 선생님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선생님 나와주세요.
오? 오.
네, 저 이름이 안톤 숄츠인데요. 저는 독일 방송국 에이알디에서 일합니다. 그래서 원래 독일에서 왔고요. 지금 한국에서는 거의 한 십팔 년 정도 됐어요. 독일 통일에 대해서 조금 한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독일도 삼십 년 전에 거의 지금 통일됐고 어떻게 통일됐는지 그리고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어, 예, 너무 궁금해요.
네, 독일 어떻게 분리됐어요?
예.
네.
음.
사실 한국하고 똑같아요. 이 차 대전 때문에. 이 차 대전 언제 시작했어요? 혹시 아는 사람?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전쟁 시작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는 독일에서는 그 우리 그 나치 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나치 때문에 전쟁 시작하고 그래서 언제 끝났어요? 아마 그거는
천구백사십오 년.
사십오 년 맞아요. 천구백사십오 년 끝났어요.
오.
오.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는 사실 이렇게 됐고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완전히 어느 정도 분리됐어요. 다만 재미있는 게 베를린 우리 수도,
네.
네.
옛날 우리 수도 있잖아요. 그 수도도 어, 사실 잘랐어요. 반 정도는 동독이었고 반 정도는 서독이었어요.
음.
시간 지나가면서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음,
왜냐하면 그 동독에서 사는 사람들 별로 행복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점점 도망가기는 시작했어요.
음. 서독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예, 서독으로 어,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 베를린에서 벽 하나 만들기 시작했어요.
음, 음.
아. 이건 장벽을 세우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어떤 도로가 그냥 가운데 잘랐거든요.
네.
그 전날까지는 차로 돌아다닐 수 있어요. 다음날 갑자기 가운데 도로에서는 벽 하나 생겼어요.
어, 어,
어머. 안 돼.
아, 줄 타고 가네요. 밑에 지뢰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지금 너무 비슷하죠?
네.
우리 현실과도.
음, 삼십오만 명.
Das tritt nach meiner
아, 이거군요. 우리 대변인.
네, 야, 여기.
unverzüglich.
와. 와. 야, 저것도 진짜 감동이다. 아, 우와.
와.
너무 멋있다.
어, 어, 너무 감동이야.
But also forty years of German division were
어,
네, 우리 통일의 날 천구백구십 년 시월
ended by the German
시월 삼일.
삼일 날 아직도 독일에서는 휴일이요.
took place in Berlin, the old and now new capital.
독일은 사실 통일 때문에 먼저는 좀 약해졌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돈 그 통일 비용 들어갔는데 독일 되게 경제적으로는 강국이었고 그래서 돈이 많았고 그럼 어느 정도 우리 소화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시민들한테 어떤 새로운 세금 생겼어요. 그 통일 tax, 어, 통일 세금.
아, 통일세가 있었어요?
네, 통일세가 있었어요.
그러면 서독 사람에게만?
네, 먼저는 뭐 먼저는 서독 사람들한테만.
네.
지금 다시 유럽 보면 제일 강한 나라 바로 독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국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통일 시작할 때부터 조금 약해질 수도 있지만 근데 나중에 멀리 보면 확실하게 지금보다 더 강한 나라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사실 현실적으로 딱 들어온 거는 통일세 냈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아, 있었어. 맞아. 통일세, 통일세.
근데 우리 래퍼들은 통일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통일세를 내면서까지 통일을 할 필요가 있을까?
아.
남한 사람 입장에서는 우리 윗, 윗 세대들, 그 이- 이상 세대들이 이제 분단을 한 건데 그분들은 돌아가시고 없는데 왜 우리가 돈을 내야 되지?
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어.
근데 아까도 얘기했던 거 그 big picture 좀 봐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big picture 보면 어마어마한 혜택도 있어요. 그래서 서독 사람한테도 혜택 많았어요. 뭐 그 지금 사실 그 통일된 후 서독 비즈니스 많이 동독 들어갔고 뭐 새로운 인프라도 만들고 뭐 그래서 새로운 공장도 뭐 그리고 이런 전쟁 양쪽에서 뭐 전쟁 위험 계속 있었기 때문에 군대에서도 들어가는 투자 비용도 장난 아니잖아요.
네.
지금 젊은 남자들 뭐 일 년 반, 이 년 정도는 군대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통일되면 이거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저도 아직 원래는 군대 가야 됐었는데요. 원래 우리나라에서도 삼 년이었거든요.
아, 맞네요.
어, 그래서 점점점 줄이고 저는 그, 그때는 그 구십 년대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선택이 있었어요. 일 년 군대 가든지 아니면 십오 개월 그, 어, 이런 자원봉사 같은 활동 해야 돼요.
삼 개월 정도 더 늘려서 자원봉사를
네.
음.
하든지.
근데 지금 다 없어졌어요.
지금 다 없어요?
어.
다 없어졌어요.
왜?
네.
아,
그래서
아.
평화로, 평화로우니까.
젊은 남자들 더 이상 이런 고민 없어요.
와.
아.
이것도 뭐 큰 혜택이죠.
아, 참.
어,
아. 나 요새 요 얘기 들으니까 또 되게 혹하지 않니, 얘들아?
잠깐만. 다들, 예.
어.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할 수 있어요. 이런 거 보면.
네.
그것 때문에 멀리 보면 그 big picture 보면
어.
네.
지금 상상도 못하는 혜택이 있어요.
저.
그렇죠.